안녕하세요. 한근, 한근태입니다. 아, 자칭 대한민국 최고의 강사료를 받는 음, 강사가 있습니다. 한 번은 모 협회 회장이 제게 그 사람이 어떤지 묻더라고요. 음, 제가 뭐 소문을 들어서 알고는 있었지만 잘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어, 한 번 그분을 협회에서 초청했습니다. 근데 강의 초반에 어, 차를 보내지 않았다고 승질을 내는 거예요. 아, 자기가 어떤 사람인데 대중교통을 이용하게 하느냐 하는 겁니다. 그냥 강사 대접을 제대로 하라는 것이죠. 어, 저는 당황해갖고 강의 끝난 후에 제 차를 내줬죠. 그러면서 그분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강의할 때는 늘 차를 보내줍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어, 저는 아는 대로 얘기했어요. 아, 지방인 경우에는 많이 보내주죠. 근데 뭐 서울에서 할 때는 뭐 알아서 가죠. 아, 택시 한 번 타면 되는데 무슨 차를 보내요. 그죠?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미 그 사람에 대한 평판을 많이 들었습니다. 높은 사람에겐 엄청 아부하고 아랫사람은 막대한다는 뭐 그런 내용입니다. 또 이런 말도 들었어요. 그 사람은 엄청 의전을 따진다. 예? 그래서 강의 때는 반드시 차를 보내야 하고 또 호텔 앞까지 영접을 해야 하고 또 그가 쓴 원고는 글자 하나 고칠 수 없고 뭐든 자기 맘대로 하고. 그죠? 한 번은 실무자가 실무, 실수를 했는데 바로 윗사람한테 꼬질러 받는, 그죠? 고해 바치는 바람에 잘린 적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한마디로 이 시장에서는 아주 기피 인물이 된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사람에 대해서, 이 사람의 평판에 대해서. 여러분, 한 사람의 친구를 사귀는 것보다요, 한 사람의 적을 없애는 게 낫습니다. 안티는요, 일곱 배의 파괴력을 지닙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흔히 높은 사람에게 깍듯합니다. 별 볼일 없는 사람은 함부로 대해요. 아주 오해입니다. 오히려 기사, 비서, 파출부, 포장마차 아줌마, 청소부, 택시운전사, 데스크를 보는 사람, 심부름하는 여사원, 그렇죠? 지나치기 쉬운 사람에게 잘해야 합니다. 여러분, 높은 사람들은요, 대접받는 데 익숙해요. 여러분들이 깍듯하잖아요? 별 감흥이 없습니다. 근데요, 아까 얘기한 그런 분들은 달라요. 그렇죠? 여러분이 조금만 친절하고 관심 있게 말을 한번 하잖아요? 그러면 그들은 감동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우호 세력이 됩니다. 반면 아까 그 사례처럼 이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저는요, 예, 사귐은 순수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순수한 게 좋습니다. 목적이 없어야 해요. 불순한 의도를 갖고 만나잖아요. 그럼 누굴 위해도 도움이 안 됩니다. 목적을 드러내잖아요. 그럼 그러는 순간 금이 갑니다. 순수성을 잃어버리죠. 인맥은 정말 그래요. 순수한 목적에서 해야 합니다. 그냥 그저 알고 지내고, 지내다 보니까 친해지고, 서로가 좋으니까 만나고, 그냥 좋은 게요, 가장 좋은 겁니다. 여러분, 인맥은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그 이상은 아닙니다. 영어로 connection, get your first chance, but never a second one. 기회까지만 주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그 이상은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됩니다. 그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자칫하면요, 소개해준 사람에게 민폐를 끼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하고의 관계도 끝이죠. 하여튼 뭐든 과하면 좋지 않아요. 치우치는 게 안 좋습니다. 여러분, 인맥도 그래요. 여러분, 만나자마자 막 누군가를 거론하는 사람이 있어요. 뭐 그 사람을 안다고 떠벌리고 뭐 관계를 과시합니다. 저는 그런 사람 믿지 않아요. 아니, 오죽 자랑할 게 없으면 그럴까 하는 측은지심이 생깁니다. 그럼 별 볼일 없는 사람일수록요, 동창 관계에 정통합니다. 우리 동기 중에 누가 입각을 했고 몇 해가 어느 회사 사장이고 어느 회사는 우리 동창들이 휩쓸고 있고 등등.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요, 관중이에요. 동창들이 뛰는 운동장을 구경하는 구경꾼입니다. 여러분, 그런 인맥은 인맥이 아니에요. 그냥 아는 사람입니다. 고수가 되고 싶으세요? 고수는 자기 정체성, 내가 어떻게 생긴 사람인가가 분명한 사람입니다. 자신감이 있죠. 독립불구, 둔세무민의 정신을 갖고 있습니다. 혼자 있어도 두렵지 않고 세상과 떨어져 있어도 걱정하지 않는다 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관계라는 것은요, 각자 독립적인 사람들끼리 만날 때 빛이 납니다. 뭔가 신세를 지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보단 어떻게 도와줄 거냐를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세요? 감사합니다.